육십삼 쪽에 삼 번에 일, 이 번 요거야?
네.
음. 음, 이건 하나하나씩 하시면 돼요. 얘는 꺼내면 마이너스 일인 거 아시죠? 얘는요?
플러스.
음, 플러스 일이죠. 얘는요?
마이너스.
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 번갈아 가면서 나온다는 게 보이시지 않아요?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영이죠.
네.
그럼 어디까지 두 개 더하면 영이겠냐 이걸 생각하는 거예요. x 마이너스 일의 일곱 제곱이랑 마이너스 일의 여덟 제곱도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플러스 일이니까 영이 될 거 아니야. 얘만 남겠죠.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었잖아. 얘 답은 마이너스 일이야.
일단 단위 안 쓰면은
이해가 되실까요? 잠깐만요. 아직 안 끝났어요. 네. 그 다음에 이 번도 그러면 얘는 그럼 뭐겠어요? 짝수번이죠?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게 영이죠. 이렇게 두 개씩이 다 영이니까. 네. 뭐, 진우 뭐?
단위 안 쓰면은 무조건 틀리나요?
쓰, 쓰고 세모하세요. <laughs> 네.
다 틀릴 뻔했다.
네. 답이 맞았단 얘기잖아요. 그죠? 단위만 안 쓴 거란 얘기잖아요. 네. 쓰고 세모하십시오. 아시겠죠? 네.
까비. 못하게. 왜? 어.
구 번이요. 구 번. 네. 자, 요 방식의 문제는 저는 냈다고 했어요. 네, 요 방식은 냈습니다. 기억나세요? 냈다고 했던 거? <laughs> 네. 자, 그러면 이 중에서 서로 다른 세 수를 곱한 값 중에서 가장 큰 거, 가장 큰 거를 구하려면 양수가 돼야 돼요. 양수가 되려면 무조건 얘네 두 개는 곱해줘야 돼. 이건 이해될까요? 이해되시죠? 음수가 하나 곱해주면 음수가 되니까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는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생각해야 될 건 양수 중에서 큰 숫자 곱해야죠. 그러니까 이를 곱해야 돼요. 이게 제일 큰 겁니다. 이해는 되실까요? 그러면은 부호는 플러스고 약분되는 거 확인하면 이렇게 약분되고 이렇게도 약분되면 사 남죠. 가장 큰 수 A는 사예요. 자, 이제 가장 작은 수 해야 돼요. 가장 작은 수는 그러면 음수여야 되겠죠. 자, 음수여야 되는데 문제는 그럼 얘네 두 개 무조건 곱해야 돼요. 근데 둘 중에 누굴 선택할 거냐 이게 포인트가 되는 거야. 근데 가장 작으려면 둘 중에 절대값이 큰 거를 곱해야지 가장 작아요. 둘 중에 누가 더 커요? 절대값 한 개?
마이너스 이분의 삼.
아, 절대값이요?
<laughs> 네. 어, 이분의 삼이 더 큰가? 잠깐만요. 어, 이분의 삼이 더 크죠? 맞네요. <laughs> 잘못 봤어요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기 네, 이 곱하기 삼분의 이를 한 거야. 그래서 또 약분하죠. 부호는 마이너스고 삼 약분되고 이도 하나 약분되고 그러니까 이 남았어요. B는 이, 마이너스 이예요. A 더하기 B가 뭐냐 그랬으니까 답은 이죠. 할 수 있겠어요? 이거 서술형이에요. 이렇게 쓸 수 있으셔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거. 얘가 음수죠. 그러면 마이너스 A는 양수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. 이건 이해되나? 이해돼요? 얘랑 부호가 반대면 부등, 부등호가 바뀌겠죠. 네. 얘도 얘가 양수면 마이너스 B가 음수였을 거예요. 자, 이걸 보고 생각하는 거예요. 이렇게 써놓고 이것만 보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무조건 반대되는 것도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야. 그랬을 때 왜 이렇게 하라 그랬냐면 여기서 이제 볼 거예요. 얘가 음수죠, 지금. B는 양수죠. 네, 그러면 얘가 A가 B가 숫자가 뭔지 모르는데 얘가 절대값이 크면은 음수가 될 거고 얘가 절대값이 크면 양수가 되니까 얘는 알 수 없어. 그쵸? 자, 근데 얘는 보면은 자, 지금 얘 음수죠? 근데 마이너스 B도 음수예요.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더하면 음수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양수 구하는 거니까 얘도 아니죠. 음. 자, A랑 B를 곱해요. 음수랑 양수를 곱했으니까 당연히 얘는 음수겠죠? 네, 그러니까 얘도 안 돼요. 음수랑 양수를 나눠도 안 되겠죠? 네, 곱하기나 나누기랑 마찬가지죠. 근데 여기 보니까 B가 양수죠? 근데 마이너스 A도 양수잖아요. 그러니까 더하면 양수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오 번만 항상 양수가 되는 거예요. 십삼 번은요. 얘도 뭐 이제 생각을 해야 되겠죠? 자, 먼저 볼게요. A가 양수네요. 근데 그럼 여기도 A가 양수겠죠? 근데 부등호가 지금 양수로 돼 있으니까 C의 부호는 뭐여야 될까? 얘가 양수인데 얘가 뭐여야지 양수가 돼요? 응, 그쵸? 그러니까 C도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.
여기까지 괜찮아요? 자, 근데 다시 C가 여기도 있죠? 그러니까 얘가 또 플러스잖아요. 근데 음수가 돼야 되니까 B는 뭐여야 돼요? 곱해서 음수가 돼야 되니까. 그렇죠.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자, 그러면 일 번 답은 B는 음수고 C가 양수죠. 자, 이 번은 A랑 C랑 더했대요. 양수끼리 더했네요? 네, 그러니까 얘도 A 플러스 C도 양수죠. 자, 이제 여기에서 나와 있는 게 B는 음수인 거 알았어요. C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C가 음수인 것도 이렇게 써야 된다 그랬어요. 네, 그래서 얘도 음수예요. 그러니까 B 빼기 C는 음수끼리 더해봤자 음수겠죠. 또 있냐? 아니죠? 이렇게만 있죠? 네. 이해가 되실까요? 그리고 지금 제가 쓴 것처럼 항상 답은 부등호로만 표시하셔야지만 됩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로 표시하시면 안 됩니다. 이십오 페이지 뭐야?
아, 그, 아, 이 번.
몇 번? 구 번, 십 번? 두 개?
아, 구 번이요, 그리고.
아, 말을 좀 똑바로 해주세요. <laughs> 아유, 그래야지 풀지. <laughs> 아, 말을 왜 제대로 안 해? 자, 지금 나와 있는 거 식이 얘랑 얘 두 개가 있어요. 세로로 쓰는 게 보기가 편할 것 같으니까 A, 이의 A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칠이고 이의 제곱 곱하기 칠이에요. 여기까지 됐죠?
예.
자, 근데 거기에서 얘가 최대 공약수래요. 최대 공약수가 G니까 G를 썼더니 이 곱하기 칠이 됐대요. 당연히 겹치는 것만 쓰는 건 알고 계시죠? 최대 공약수는 밑이 똑같은 것만. 오가 없으니까 안 쓴 거잖아요. 자, 그 다음에 지수는 어떤 걸 써야 되죠? 큰 걸 써야 돼? 작은 걸 써야 돼?
작은 거.
어, 근데 여기가 아무것도 안 써있으면 A가 일이란 얘기잖아.
아,
이건 이해돼요? 그럼 A가 일인 거 알았어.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다른 색으로 최소 공배수도 알려줬네요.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칠의 제곱이잖아요. 네. 자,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게, 어, 나 뭐 잘못 쓴 거 아니야? 아, 여기 B가 있었구나. <laughs> 네, 자, 네. B를 안 썼었어. 네. 자, 근데 최소 공배수는 밑은 종류별로 다 써야 되고, 지수는 큰 것만 써야 되죠.
아, 예.
그러니까 얘 이 썼고, 얘도 이 썼고, 근데 여기에 이가 없죠? 여기 이라고 써있는데. 그러니까 B가 이예요. 이해돼요? 할 수 있어요? 이거 나와요. 아, 이건 무조건 나오는 거죠, 이 문제는. 이거 안 나오면 이상한 거야. 네.
진짜 말 안 하면은 질문을 안 해요.
어. 어차피 실력으로 나와. <laughs> 그거는 뭐 수학은 되게 솔직해. <laughs> 안 한 만큼 못 봐. 당연한 거잖아. 한 만큼 잘 보고. 어, 그건 변하지 않아. 자, 얘는 요거 가지고 식을 써야 돼요. 먼저 이걸 일 번이라고 합시다. 그러면 일 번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 작은 수니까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인데 통분해야 돼요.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이분의 사니까 일 번 계산한 x는 이분의 일인 걸 구했어요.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? 네. 두 번째, 얘를 이 번이라고 합시다. 자, 이 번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만큼 큰 수니까 플러스 일이 됐고요. 삼분의 일 얘 꺼내면 그대로 마이너스 일이니까 통분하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삼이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, 자, 이렇게 되는 거고. 자, 그래서 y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였어요. 자, 여기까지 됐죠? 자, 이제 문제는 요걸 이제 못한다는 거죠. 일, 이 번은 계산할 수 있었을 거야. 요걸 어떻게 써야 되냐가 포인트가 되는 건데, 얘는 나누기로 바꿔야죠. 이렇게 바꿔서 써야지 계산이 쉬워져요. 네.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역수도 하고, 자, 먼저 나와 있는 거 먼저 제, 대입을 먼저 할게요. 네, 대입을 하면 삼 나누기 이분의 일의 제곱, 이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제곱이야. 자, 계속 밑에다 쓸게요. 그럼 얘는 제곱하니까 사분의 일이죠. 그래서 역수하면 삼 곱하기 사가 될 거고요. 얘는 이에다가 얘 제곱하면 플러스 되고 구분의 사가 되거든요. 네, 구분의 사니까 역수하면 사분의 구가 될 거고, 십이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되는 거여서 또 통분해야죠. 이분의 이십사 빼기 구니까 이분의 십오. 여기 답이 됩니다. 음.
어려운 문제죠.
어, 이제
삼 쪽에 사 번 그 유형이 괄호가
사십삼 쪽에 사 번.
괄호가 있는 일 차식 계산인데 이게 좀 헷갈려요.
네. 뭘 해드릴까요? 그러면 어떤 문제로 해드릴까요?
육 번, 육 번이요.
찍어주세요. 네. 육 번이요. 자, 제가 쓰는 거 잘 보시고 따라 하셔야 돼요. 자, 먼저 항상 소괄호를 먼저 정리할 걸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얘가 우선 분배 법칙을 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건 이해되실까요? 음.
저거 저거 저거.
자, 동류항이 있으니까 얘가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것까지도 이해가 되실까요? 네, 자, 이제 그럼 식 써요.
어, 저거 어디에 잠깐만.
자, 이제 대괄호가 중괄호로 바뀌어요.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고 중괄호가 소괄호로 된 거죠. 자, 여기까지가 첫 번째 식. 이해가 되실까요? 네, 그 다음 다시 자, 얘에서 얘 부호 바꿔요. 됐죠? 또 동류항 보이시죠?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x가 되고 플러스 이가 될 거예요. 됐죠? 네. 이게 끝난 거예요. 그래서 삼 엑스 뭐 소괄호로 먼저 바꿔놔야 되니까 이렇게 쓰시고, 네. 그 다음에 또 얘 꺼내야 되는데 앞에 플러스니까 그냥 꺼내면 되죠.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어서 답이 이 엑스 플러스 이, 이렇게 파란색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. 어디가 좀 헷갈렸어요, 근데?
그냥 그 괄호를 푸는 데서 그 부호를 바꾸는 게 좀 헷갈려요.
음. 네. 항상 가로 앞에 부호를 확인하시는 거야. 소괄호 앞에 부호만 확인하는 거야. 순서대로 계속. 소괄호 앞에. 그 다음에 다시 또 얘가 중괄호로 바뀌니까 또 소괄호가 생겼을 테니까 또 그 앞에. 이렇게 부호만 확인하시는 거야. 그러니까 혼합 계산은 다 소괄호만 계속 정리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좀 빠를 수 있습니다.
저 진도교재 이십칠 쪽에 팔 번.
음. 네. 이십칠? 이십칠 쪽에 팔 번 요거요. 어. 자, 요거 어떤 자연수를 백십사를 어떤 자연수로 나눴어요. 그랬더니 몫은 모르지만 나머지가 이가 남았고, 어, 백칠십이를 어떤 자연수로 나눴어요.
없어?
똑같은 자연수였겠죠? 나눈 건. 근데 뭐 세모가 되고 나머지가 사가 됐어요. 자, 근데 요거, 요쪽은 뭐 구해야 되는지 혹시 기억나요? 이걸 모를 때 어떤 걸 사용해야 되는지 혹시 기억나요?
여기요.
이게 최대 공약수예요. 나누는 애를 모르면 최대 공약수고, 네, 나누는 애는 아는데 원래 수를 모르면 그게 최소 공배수야.
이해될까요? 근데 그냥 하면 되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얘 지금 나타내고 있는, 이렇게 얘기하면 좀 헷갈릴 수 있겠다. 그러니까 요거의 최대 공약수 구해야 되는 거예요, 지금. 알겠죠? 요 자리에 들어갈 숫자를 구하려면. 자, 요거의 최대 공약수 구하는데 그냥 하면 안 되고, 지금 어차피 얘가 뭘 나누었더니 이가 남았잖아요. 그럼 얘한테 이를 빼주면 나머지가 안 생긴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백십사 빼기 이를 해줘서 백십이라고 생각하고, 얘도 사가 남았으니까 사를 빼주면, 네, 그러면 백육십팔이 돼서 나머지가 이제 안 생길 거란 말이에요. 네, 그래서 이 나머지가 안 생긴 최대 공약수를 구할 거니까 나눠 떨어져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지금 나머지를 빼버린 거야. 나눠 떨어지려고. 그래서 백십이랑 백육십팔을 최대 공약수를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럼 끝이 되는 거죠. 근데 그냥 봐도 오십육의 두 배고 세 배예요. 그러니까 가장 큰 최대 공약, 가장 큰 수가 최대 공약수잖아요. 그러니까 답이 오십육이죠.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
나는 한 장, 두 장,
이해가 되실까요?
장, 세 장.
네.